서울에서 한창 신혼생활을 만끽 중인 동준.
여보, 이제 그만 좀 일어나요.
아름다운 아내 미영의 내조에 힘찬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여보! 여보,
응? 왜?
눈 좀 감아보세요. 떠보세요.
아니 이게 자동차 키 아니야?
<laughs> 엄마가 우리 결혼기념으로 사주신 거라고요.
아니 장모님이?
강남 아파트의 고급 세단까지 마련하며 부부는 남들보다 한 발 앞선 행보를 보입니다. 그날 저녁, 나이트클럽에서 결혼기념일 파티를 연 두 사람. 하지만 아내의 첫사랑이 등장하며 동준은 표정이 어두워지고
미영 씨하고 잠깐 춤 좀 춰도 되겠니?
뭐라고?
미영 씨하고 춤 좀 춰도 되겠냐고.
좋아.
가벼운 댄스는 자연스레 블루스 타임으로 이어지죠. 그리고 그때 타깃을 촬영 중인 클럽의 제비들.
야, 저런 애 우리가 데려오면 제 남편한테 좋은 일 시키는 거야.
두목은 부하들의 사진을 못마땅해 하던 중
엠마, 사람만 찍으랬잖아.
미영의 미모에 반해버리게 됩니다. 다음날 장을 보러 나온 미영.
뭘 사시겠어요?
네? 네? 이거요. 이거요. 예.
그녀를 납치하기 위해 제비들이 미행을 시작하는데 감쪽 같은 연기에 미영은 잠시 주춤하지만
선생님!
결국 한 남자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아무 말씀 하시지 말고 저랑 이렇게 좀 걸어주세요. 수상한 사람들이 제 뒤를 쫓아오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성의 표시로 차라도 한 잔 대접해드렸으면 하는데.
아, 전 그만 가봐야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너무 고마웠어요.
아이, 다 했을 뿐인데.
위기에서 벗어나 홀가분해진 미영. 그에게 재차 감사 인사를 전하는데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예, 그럼 조심해서 들어가십시오.
네.
하지만 그때
선생님! 선생님!
예, 예, 예.
아까 그 사람들 아직도 서 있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제가 댁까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좀 해주시겠어요?
예, 그럼.
끈질긴 제비들을 따돌리려 다시 한번 도움을 받게 되지만 사실 이들은 모두 한패였죠. 마취주사에 정신을 잃고 몹쓸 짓도 당하게 됩니다.
거기 그러고 얌전히 있어. 곧 좋은 곳으로 보내줄 테니까. <laughs>
그렇게 잡혀온 다른 여자들과 함께 공포의 시간을 보내는 미영. 며칠 뒤 이들이 연 어둠의 경매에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오고
우리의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우리의 보스로부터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품질의 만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인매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 방금 압구정동에서 데려온 아주 물 좋은 처녀입니다. 60만, 70만, 80만, 자, 80만.
동물처럼 가격이 매겨지는데요.
없습니까? 80만이요? 네, 80만, 네.
보스, 미영이라는 애는 어떡할까요?
얜 더 교육시켜서 나중에 비싸게 팔아.
특히 에이스였던 미영을 최대한 뽑아먹으려는 두목. 한편 미영의 집안은 풍비박산이 나고 모두가 그녀를 찾아 동분서주하는데요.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뭐야?
아, 그 삼삼한 여자 말입니다. 경찰에서 찾고 있는 여자인데다가 값이 비싼지 모두들 기피하고 있어요.
경찰까지 나서며 정체가 탄로날까 전전긍긍하던 두목은 미영을 제거하기로 결심합니다.
자네 왜 우나?
아까워서 그래.
결국 끔찍한 일을 당하는 그녀.
아이고, 이게 어디 가서 죽지는 않았는지.
그 방정맞은 소리 작작해요. 벌써 2주일이 지났는데 경찰만 믿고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고심하던 동주는 직접 발벗고 나서기로 하는데 그러던 중 두목이 아끼던 부하 경섭이 의문의 죽음을 당합니다.
제가 직접 찾아봐야겠습니다.
보스, 전화 왔습니다.
뭐야? 경섭이가 죽었다고? 경섭이가.
그날 밤 또 다른 부하 장섭도 누군가와 마주치는데요.
응? 아니, 넌
오랜만이에요.
어떻게 된 거지?
운이 좋았죠?
놀랍게도 미영은 살아있었고 당황하는 그에게 선물을 건네죠.
선물이에요.
시한폭탄? 뽀삐! 물고 안 돼! 안 돼!
결국 사랑하는 애완견과 죽음을 맞이하는 제비.
보스, 예, 기사를 좀 보십시오.
이런, 도대체 어느 놈의 수작이냐고?
다음엔 우리 차례인 것 같아서 어쩐지 섬뜩한 생각이 드는군요.
흉흉한 일이 반복되며 조직원들은 불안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사실 이 모든 일을 계획한 건 미영이었고
이제 정신이 드나 보군.
물에 빠진 후 잠수부를 만나 운 좋게 구조된 그녀.
아가씨는 다행히 잠수부한테 발견돼 구출되었소. 저런 능지 처참해 부관 참살 당할 놈들이 있나.
하지만 어떤 방법으로든 복수하고 말 거예요.
부인께서 그토록 복수를 원한다니 몇 가지 폭발술과 공격술을 가르쳐 주겠소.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은 미영을 안쓰럽게 여긴 도사는 그녀의 복수를 돕기로 하죠. 얼마 뒤 모든 훈련이 끝나며 복수 준비를 마친 미영.
모든 사실을 당신에게 알리고 경찰에 신고할 수도 있지만 전체 의지로 그놈들을 모두 죽일 거예요.
한편 아내를 찾아다니던 동준은 우연히 범행 현장을 목격하는데
새끼 엎드려! 수류탄이다!
그의 엉뚱한 기지 덕에 위기를 모면하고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예.
그런데 무슨 고민 있으세요?
사실 전 집사람을 찾아냈습니다. 아내가 실종돼 버렸어요.
점쟁이라면 제가 아는 용한 점쟁이 한 분 있는데 그분한테 안 가보실래요? 얼마 전에도 가출한 부인을 찾아냈는걸요.
생명을 구해준 그에게 여잔 작은 보답을 하고 싶어 하는데요.
아니, 당신 부인은 바로 제비족이 데려갔어.
예? 제비족이라고요? 그럼 제 아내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동준의 고민에 충격적 해결법을 내놓는 점쟁이.
제비가 되시오.
제가 어떻게 해야 제비가 될 수 있습니까?
이 사람을 찾아가시오. 국내 사교 중계의 거성이요. 이 사람의 제자가 되시오. 그래야만이 당신 부인을 찾을 수가 있다 이 말이야.
네.
하지만 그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점쟁이가 알려준 외딴 오두막에 도착한 동준.
아무도 안 계세요?
곧이어 제비도사와 맞닥뜨리지만
아니 이놈이 사람을 처음 보나 왜 이리 야단이야 야단이 임마!
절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제자 같은 거 안 키웁니다.
그의 간청에도 철벽을 치는 도사.
왜 안 된다는 겁니까?
얼마 전에도 제자를 하나 두었는데 잔기술만 배워 못된 제비가 됐어.
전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먼저번 선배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모르지만 전 제비의 정도를 걷겠다고 확실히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동준의 바른 마음을 알아본 그는 생각을 바꾸게 되죠.
댄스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 그러나 내가 지금부터 너에게 전수할 댄싱은 아직 아무에게도 가르쳐주지 않은 급소 댄싱이다.
자신의 숨겨둔 비법까지 아낌없이 풀어내며 그를 정성껏 가르치고
호흡 주기. 이것이 바로 강하게 누르면 아픔을 주고 살살 잘 누르면 즐거움을 주는 급소 댄싱.
이를 전수받은 동주는 순식간에 훌륭한 제비로 성장합니다.
난 너에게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으니 이제 곧 하산해도 좋다. 넌 앞으로 훌륭한 제비가 되어야 해.
저 왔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셨어요. 조용히 죽고 싶다고 해서.
놀랍게도 스스로 목숨을 끊은 제비 두목. 그 시각 도사가 키우는 원숭이를 놀려주려던 동주는 사냥꾼들의 오인 사격에 얼굴에 치명상을 입게 되는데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총을 맞았습니다. 그것도 얼굴에만. 다행히 모두 스쳐 맞았기 때문에 얼굴 껍질만 벗겨지게 됐죠. 그때 마침 총을 잘못 쏜 보수들이 영감님 집에 있던 사진 한 장을 가지고 왔기에 일단 그걸 보고 수술을 했습니다.
어디 그 사진 좀 봅시다.
하지만 제비 두목의 얼굴로 성형을 해버린 의사.
다시 원래대로 만들 수는 없습니까?
글쎄요. 다시 수술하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이건 내 얼굴이 아니야!
다른 얼굴이 되어버린 동주는 크게 좌절하죠.
너무 상심 말게. 죽지 않은 게 다행이야.
며칠 뒤 두목이 관리하던 업소를 찾은 동주. 부하 제비들을 만나 쇄신을 다짐하는데요.
보스로 뽑아준 너희들에게 고마움을 표한다. 이제부터 내가 보스가 된 이상 너희들은 앞으로 지금까지와는 다른 참신하고 양심적인 착한 제비들이 되어야 한다.
자, 수고하셨어요. 아니, 다 가지시지 왜?
아닙니다. 전 교통비만 있으면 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니 왜?
저희 집은 요 앞이거든요.
양심적인 활동을 독려하며 제비들의 위상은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보스, 몇 녀석이 보스를 뵙자고 하는데요.
들어오라 그래.
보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그 악질년이 우리 동료를 죄다 죽이고 이제 보수와 저만 남겨놓았습니다. 하지만 오미영.
우연히 아내의 행방을 알게 된 동준.
제가 그녀를 꼭 해치우고 말겠습니다.
아무튼 피해 다니라 고생 많았다. 야, 호텔에 가서 쉬고 있어. 이따 만나서 오랜만에 회포나 풀어보자고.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바뀐 얼굴 때문에 고민 또한 깊어지는데 그날 밤 복수를 위해 사무실을 찾아온 미영. 남편 동준과 똑같은 잠버릇에 그녀는 크게 당황하고
당신이었군요. 여보!
사랑하던 남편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보고 싶지도 않았어.
어쩌다 얼굴이 그렇게 변해버리셨어요.
모두 당신을 찾으려다 이렇게 됐어.
전 당신과 헤어진 후 한시도 잊어본 적이 없어요.
나 역시 마찬가지였어.
그렇게 오랜만에 만난 부부는 다시 한번 사랑을 확인하는데요.
여보!
아니 뭐 이전에 깨했던 반지는 어떻게 했어?
그놈들한테.
그 순간 동준의 뇌리를 스쳐가는 기억. 과연 동준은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풀고 아내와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1989년 개봉한 영화 신사동 제비는 아내를 되찾기 위해 제비가 되는 남편의 기상천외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당시로선 파격적이었던 제비 훈련이라는 설정은 진지한 복수극의 황당한 블랙코미디 색채를 덧입혔습니다. 코미디언 박세민 감독의 첫 연출작답게 엉뚱하고 조악한 연출이 오히려 묘한 B급 감성을 자극하는데요. 당시 최정상의 코미디언들이 대거 출연, 각각의 유행어를 선보였지만 흥행에 실패한 안타까운 작품이기도 합니다. 한국 영화사에서 잊을 수 없는 컬트적 잔상을 남긴 영화 신사동 제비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